거리두기 저는 어, 팬데믹 상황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적 거리두기를 통해서 많은 생활의 변화를 느끼시는 분들께 어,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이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혹 예술가들은 어떻게 이 시기를 극복하고 있는지 그들의 작가적 거리두기 방식을 보여드리고 어, 이 작가들의 거리두기 방식을 통한 그들의 시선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은 팬데믹 상황에서 느끼시는 갑갑함이나 우울감 같은 것들을 조금은 떨쳐버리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전시에는 총 다섯 분의 작가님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이 작가들은 지금 가창창작 스튜디오에 입주해 있는 입주 작가이신데요. 총 저를 포함해서 가창창작 스튜디오에는 총 아홉 명의 작가와 큐레이터가 어, 입주하여 있는데요. 그 중에 이번 전시 거리두기에 참여하신 작가님은 총 다섯 분이십니다. 작가 박용화는 자신의 일상에서 겪은 경험이나 사건들을 통한 사-, 생각들을 자신만의 공간적 배경에 어, 배열하는 방식으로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그의 공간은 관람객으로 하여금 익숙하면서도 낯선 감정으로 거리를 두게 만들면서 불안한 현 시대의 본질적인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그는 주로 동물원의 우리의 공간을 차용하여 무기력한 동물들, 고깃덩어리, 해골 등 이런 다양한 이미지를 병치시킵니다. 익숙한 공간 속에 익숙하지 않은 이미지들이 나열되면서 인간과 동물 그리고 자연과 인공의 경계 속에서 이도 저도 아닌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작가는 이러한 갈등의 구조를 통해 정체성을 상실한 현재의 불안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가 정민규는 코로나십구가 대구에서 가장 심화되었을 때 자신이 대구에 살면서 겪은 그런 감정들과 무력감을 작품으로 표현했습니다. 매일같이 뉴스에서 쏟아져 나오는 무섭고도 두려운 사건들과 텅 빈 거리, 그리고 보이지 않는 질병들과 싸우는 사람들 등 암담한 상황 속에서 그가 느꼈던 인간으로서의 무력감과 감정적인 반향이 간절한 기도와도 같은 작품으로 변모했습니다. 이 작품의 경우에는 어, 자세히 보시면 마스크와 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작업은 작가의 설치 작업 중 일부로 어, 작가 자신이 어, 코로나 상황에서 어, 두려움을 느끼고 무력감을 느끼면서 펜과 종이를 사용해서 어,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문구를 여러 번 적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작품을 만드는 데 쓰인 펜들과 마스크입니다. 작가 임지혜는 다양한 정보들이 담겨있는 신문을 활용해서 새로운 이미지로 재탄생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사람들이 집중했던 뉴스 속 심각하고 우울한 이미지들이 그녀의 손에서는 새로운 이미지로 나타납니다. 다양한 정보를 가진 이미지들이 한 곳에 모여 더욱 복잡한 정보를 가진 백과사전이 되기도 하고 작가의 상상력을 거쳐 하나의 재미있는 동화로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작가 이민주는 평화로운 일상과 사랑스러운 소재들을 통해서 마치 작가의 일기장을 훔쳐보는 듯한 그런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꽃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지나간 봄에 대한 아쉬움, 작가의 가족인 고양이들과의 에피소드, 내가 부처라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등과 같은 소소한 이야기들이 그녀의 작업 속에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관람객들에게 밝은 에너지를 선사하지만 동시에 팬데믹 이전의 일상에 대한 그리움 또한 느끼게 합니다. 세로 백오십, 가로 사백사십사 센티미터라는 거대한 크기의 이민주 작가의 작품인 무릉도원은 그녀의 일상과 그녀의 상상이 혼재되어 있는 어, 그야말로 제목 그대로의 무릉도원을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집 안 풍경을 그린 거거든요. 그래서 집안에 저와 뭐 이제 저의 반려 고양이들 어, 이런 풍경을 약간 불교적인 요소도 있고 뭐 이제 좀 민화적인 요소도 좀 넣어가지고 그려본 거예요. 저희 집 고양이 네 마리 키우거든요. 고양이 네 마리랑 저희 신랑을 그린 거거든요. 약간 이제 불교적인 그런 내용을 띠고 있긴 한데 좀 재밌게 그려보고 싶어서.
작가 이미솔은 작업실이라는 작가의 특수한 공간에서 직업의 특성상 마치 세상과 격리된 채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그곳에서 쓸모를 다해버린 것 같은 사물들에 그녀는 집중합니다. 작가에 의한 시각적 거리두기를 통해 새롭게 배열된 이 사물들은 우리가 이전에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조각적이고 회화적인 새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작품 속에 나타난 오브제들은 버려진 존재도 작품이 되지 못한 존재도 아닌 작가의 고민과 노력의 흔적이 화려한 모습으로 재탄생된 모습을 보여줍니다.